커피 좋아하시나요? 이 향기로운 커피 한 잔은 마음의 여유를 주는 오후의 쉼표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꼭 카페가 아니더라도 사무실에서 또는 거리에서 커피잔을 손에 쥐고 즐겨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내 손안의 책에서는 향기로운 커피 한 잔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즐겨 마시는 커피 한 잔. 그런데 이 커피가 어떻게 재배되고 어떻게 우리 손에 들려지게 되는지 아시나요? 커피 원두 뒤에 숨겨진 커피 만드는 사람들의 열정을 들여다봅니다. 한 잔의 완벽한 커피를 추구하는 세계적인 괴짜들의 이야기, 신의 커피. 워싱턴 포스트와 뉴욕 타임스에서 미국 문화와 음식에 관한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저자 마이클 와이즈먼이 젊은 커피 가이들과 함께 세계 모든 커피의 모함인 에티오피아를 탐험해봅니다. 스페셜티 커피는 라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에 위치한 농장에서 전통적인 농업 기술을 사용해 만든 최고의 장인 커피를 말하는데요. 스페셜티 커피의 세계로 가봅니다. 스페셜티 커피 중에서도 최고는 바로 아시엔다 라 에스메랄다 스페셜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몰려든 커피 감정가, 커피 구매자, 그리고 파나마의 커피 생산자들이 참가한 Best of Panama에서 세계 최고의 커피로 인정받은 커피죠. 아시엔다 라 에스메랄다 스페셜은 심사위원들이 커피잔을 기울여서 향을 맡아보는 순간부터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금까지 그 어떤 커피에서 나지 않았던 생강, 블랙베리, 잘 익은 망고, 감귤꽃, 그리고 이국적인 베르가모트 향이 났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인텔리젠시아의 커피 구매 매니저인 제프 와츠는 커피가 너무 향기로워서 마치 빗줄기가 쏟아져 나오는 느낌이라고 표현했고요. 그린 마운틴 커피의 품질관리 매니저인 단 할리는 컵 안에서 신의 얼굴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시엔다 라 에스메랄다 스페셜이 탄생된 곳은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작은 커피 재배지 파나마 보케테의 작은 땅이었습니다. 저자의 커피 여행은 라틴 아메리카의 니카라과와 아프리카의 르완다, 부룬디, 에티오피아로 향하는데요. 그곳에서 만나는 또 다른 스페셜티 커피를 만나봅니다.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지만 최고의 커피쇼 COE가 있는 니카라과에서는 다양한 커피 전문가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들로부터 어떻게 cupping하고 맛을 보고 등급 매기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또한 아프리카의 부룬디에서는 새로운 스페셜티 커피 산업의 탄생을 목격하고 또 커피의 전설적인 모국 에티오피아에서는 12곳의 커피 농장을 방문하며 1000년 전 조상처럼 살고 있는 농부들과 할리우드 스타일의 화려함을 즐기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저자가 화려한 커피 세계를 즐기면서 본 것은 최고급 원두만이 아니었는데요. 아프리카에서 커피가 현금을 조달하는 최고의 수출품으로 인정받지만 권력에 의한 구조적 부패로 인해 커피 농부들은 가난하게 살고 있는 안타까운 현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커피 원산지 여행에서 돌아온 저자는 이제 스페셜티 커피 로스터들이 프리미엄 커피에 매료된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조사하는데요. 미국 커피 애호가들의 스페셜티 커피 중심지를 만나봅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스페셜티 커피의 중심지를 물어보면 스타벅스가 탄생한 시애틀을 대답합니다. 하지만 골수 커피광들은 포틀랜드의 스텀프타운을 꼽는데요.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값비싼 커피를 공급하는 최첨단의 커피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는 최고급 커피 원두를 얻기 위해서 어느 곳이든 어떤 금액이든 가리지 않는데요. 그런가 하면 노스캐롤라이나 더햄에서는 가장 성업 중인 카페와 레스토랑을 돌아봅니다. 커피 원두를 도매로 판매하면서 학생들, 셰프들, 미식가들에게 최고급 커피의 비밀을 가르치는 counter culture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도 열정적인 바리스타들과 커피 로스터들은 커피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고 있는데요. 광적으로 커피를 사랑하고 깊이 탐구한 사람들의 이야기, 신의 커피입니다.
그가 2006년 파나마 커피 대회에서 처음으로 에스메랄다를 맛보았는데 커피 맛이 너무 황홀해서 마치 컵 안에서 신의 얼굴을 본 것 같았다라고 말했다. World's Best Coffee로 인정받고 있는 커피, 이 에스메랄다를 맛본 커피 매니저의 말인데요. 사실 꼭 이런 특별한 커피가 아니더라도 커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커피의 맛을 음미할 수만 있다면 지금 마시고 있는 커피가 바로 신의 커피가 아닐까요?
내가 그리워 향기를 그리다. 그날 오후의 커피. 월간 페이퍼에서 서브 리포터로 활동하며 월간 커피의 커피 이야기들을 연재하고 있는 저자 원대한이 평범한 일상 속에서 크고 작은 기억과 함께 남은 커피 한 잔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어디에서든 저자에게 커피는 특별한 기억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위험한 상황을 만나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을 땐 따뜻한 카페 콘레체가 마치 우황청심환처럼 저자를 다독였고, 홀로 간 부산의 바닷가에서 떠난 사랑을 생각했을 때도 저자를 위로한 건 기프티콘으로 마신 한 잔의 아메리카노였습니다. 바리스타인 친구가 있는 카페에서 마신 예가체프는 보리차처럼 부드럽고 그와 함께 먹은 스위스 쿠키의 맛은 그지없이 달콤한 여유였다고 기억하는데요. 까닭없이 우울한 날에 무작정 들어간 카페나 자주 찾았던 카페는 저자에게 더 이상 커피를 소비의 공간이 아닌 사유하는 공간, 위로받는 공간, 무언가를 그리워하며 그림을 그리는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만듭니다. 커피의 매력에 푹 빠진 한 남자의 에세이집, 그날 오후의 커피입니다. 하루 한 잔 감미로운 커피 선율, 커피에 담긴 리듬을 깨우다. 음반사에서 근무했던 저자 민한중이 커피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재즈에서부터 클래식, 영화음악, 월드뮤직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더치 커피는 와인을 마시는 듯한 착각에 빠질 만큼 특유의 꽃과 과일 향이 동시에 느껴지는데요. 그 향과 맛이 마치 영화 잉글리시 페이션트의 골드베르크 변주곡 중 아리아를 떠올리게 합니다. 벨벳처럼 보드라운 터치가 전해지는 우유의 맛과 우유 속에 감춰뒀던 비밀스런 커피의 맛을 향기롭게 전하는 카페라떼는 브람스가 가슴에 묻어두었던 사랑을 느끼게 하는데요. 브람스의 교향곡 3번 3악장처럼 말입니다. 또 물을 섞어 아메리카노를 만들고 스티밍된 우유를 넣어 카페라떼나 카푸치노가 되는 작지만 진한 커피 한 잔 에스프레소는 비탈리의 샤콘느 쥐단조처럼 온 마음을 기울여 그 향미를 음미하게 만듭니다. 음악으로 즐기는 커피의 매력, 커피에 담긴 리듬을 깨우다입니다.
편안한 오후에 책과 함께하는 커피 한 잔 어떠신가요? 아름다운 문장 하나와 향기로운 커피 한 모금. 지금의 나를 오롯이 느끼게 해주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